소속사가 바라고 요구하는 바를 최우선시하지 않는 아티스트는 용납되지 않았다. 혁신보다 전통이, 진정성보다 기계적인 완벽함이 중요했다. 끊임없이 몸무게 검사를 받고 인터뷰 연습을 하고 유산소 운동에 매진했다.
31일 출간되는 소녀시대 출신 가수 제시카의 소설 샤인의 일부 내용입니다. 이 책은 K-pop 스타를 꿈꾸는 한국계 미국인 레이첼 김이 티끌 하나 없는 완벽함만 허용하는 대형 기획사 DB 엔터테인먼트의 연습생으로 선발된 뒤 겪는 삶을 다뤘습니다. K-pop 대표 주자였던 소녀시대의 전 멤버가 소설을 냈다는 것도 관심거리였지만 이 책이 제시카는 물론 소녀시대와 SM 엔터테인먼트를 다뤘다는 추측이 제기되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주인공이 한국계 미국인이라는 점, 7년간 연습생을 했다는 점, DB 엔터테인먼트가 국내 굴지의 기획사라는 점 등의 설정 때문입니다. 실제로 제시카는 타임지와의 인터뷰에서 내 삶에서 영감을 받았기 때문에 레이첼 김은 나를 반영한 것이라며 모두 경험에 근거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소녀시대 팬 사이에서는 설왕설래 중입니다. 이미 미국에서 출간된 책을 보면 레이첼은 꿈 많고 순수한 캔디처럼 묘사되는 반면 다른 동료 멤버들은 그녀를 시기 질투하는 캐릭터로 그려졌습니다. DB 측의 부정적인 면도 적잖게 묘사돼 있어 사실상 소녀시대와 SM을 저격했다는 것이 일부 팬의 주장입니다. 제시카가 2014년 소녀시대에서 사실상 퇴출당하면서 악연으로 관계를 마무리했다는 점도 이런 추측을 더하고 있습니다. 일부 팬은 DC 인사이드 갤러리 등의 다른 멤버를 고려하지 않은 무책임한 행동, 자신의 마케팅을 위한 과거 팔이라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반면 제시카 팬들 사이에선 흥미로운 소설일 뿐 이라거나 과거를 숨겨야만 하나 등 반박도 나옵니다. 논란이 커지면서 출판사 측은 당초 자전적 소설이라고 내걸었던 홍보 문구에서 자전적을 거둔 상태입니다. SM 측은 회사와 무관한 인물인 만큼 노코멘트라고만 밝혔습니다. 샤인의 한국어판이 아직 국내에 출간되지 않은 시점에서 제시카의 소설이 궁금한 독자와 팬들은 스토리텔의 영어 오디오북을 통해 오리지널 버전을 미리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박세령 스토리텔 한국 지사장은 세계적으로 K-pop에 대한 관심이 높은 가운데 영미권에서 베스트셀러에 등극하며 화제가 된 제시카의 데뷔작 샤인을 한국어판 출시 이전에 스토리텔에서 영어 오디오북으로 먼저 선보이게 됐다며 제시카의 생동감 넘치는 묘사어, 감각적인 문체 등 영어 원문의 매력을 스토리텔에서 느껴보시길 바란다라고 전했습니다. 제시카는 첫 소설 샤인을 출간하고 현재 후속작 브라이트를 집필 중인 것으로 전해집니다.